내가 원할 때 언제 어디서나 피프틴이 달려갑니다. Anytime, anywhere. Let's 15. 건강한 생활 고양시가 함께합니다.
복지의 손길이 아직 닿지 못한 시민들을 찾아 선진국형 복지 서비스에 앞장서고 있는 무한돌봄센터가 개소 반년을 맞이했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에 이어 지난 2월 두 번째로 문을 연 고양시 무한돌봄센터는 5개의 종합사회복지관, 10개의 거점 복지드림센터와 관공서를 복지드림 서비스 네트워크로 한데 묶어 서비스 대상자 발생 시 수시로 복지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고양시의 제반 사유로 인해서 사회보장제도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분들을 발굴 지원해서 생활위기를 극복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산하의 5개의 종합사회복지관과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가사지원 서비스, 법률지원 서비스, 의료지원 서비스, 고용 서비스, 기타 제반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고요. 복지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솔루션 위원들이 5개 분야 33명이 위촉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을 통해서 자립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한돌봄센터는 6개월의 짧은 운영기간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27세대 81명을 선정해 소속 자문위원들의 솔루션 회의 및 긴급 지원 회의를 통해 법률 자문과 치료비 지원 등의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에선 밑반찬 배달 서비스와 가정봉사원 파견 서비스 등과 같은 직접 복지 서비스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무한돌봄센터는 고양시민 중 법적으로 보장받지 못하는 차상위 계층과 저소득 계층의 어려움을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해 권역별 복지드림센터나 복지드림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위급하고 힘겨운 상황의 시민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고양시민 마지막 한 사람까지 도우려는 고양시의 이러한 노력들이 빛을 발하는 그날, 무한돌봄 서비스는 모든 사람이 행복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고양시의 프리미엄이 될 것입니다. 고양TV 노세찬입니다.